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조지프 콘래드의 어둠의 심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가 조지프 콘래드는 영국 문학을 대표하는 폴란드 태생의 작가라는 특이한 수식어가 붙는 작가입니다. 천팔백오십칠 년에 당시 러시아의 속국이었던 폴란드에서 태어났죠. 그의 부모가 폴란드 독립을 위한 반정부 운동에 참여해서 어린 시절에 부모를 잃으면서 외삼촌의 보호 아래 성장합니다. 콘래드는 모험심이 남다른 사람이었는데요. 십 대의 나이에 선원이 되겠다며 프랑스로 건너갑니다. 하지만 도박빚을 지고 권총자살을 시도하기도 했었죠. 그 이후에는 영국으로 건너가 드디어 항해사 자격을 취득하고 그 후 몇 년 동안 선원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가 작가로서의 삶을 시작한 것은 서른일곱이라는 비교적 늦은 시기였는데요. 조지프 콘래드라는 영어식 이름을 가지게 된 것도 이때입니다. 선원 생활에서 얻은 경험이 밑거름이 되어서인지 그의 작품들에는 항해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죠. 문학사적으로 조지프 콘래드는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를 연결하는 중요한 작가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조지프 콘래드의 대표작 중 하나인 어둠의 심연은 천구백이 년에 발표된 작품으로 천팔백구십 년 작가가 한 아프리카 여행 경험을 토대로 쓰여진 소설입니다. 십구 세기 당시 벨기에의 식민지였던 콩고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상하무역이 성행했던 시기에 그곳에서 큰 성과를 거둔 한 인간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의 어두운 내면을 보여줍니다. 주제와 스토리가 가지고 있는 특이한 면 때문인지 발표될 당시에 많은 논란을 일으켰던 작품이라고 하죠. 지금 읽어봐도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작가의 깊은 통찰이 돋보이는 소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암흑의 핵심, 어둠의 심장 등으로도 번역되어 있지만 이름만 다를 뿐 모두 같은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찰리 말로란 남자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에 벨기에 식민지였던 콩고에서 일한 적이 있죠. 콩고 현지에는 커츠란 이름의 전설적인 인물이 있는데 백인인 그는 막대한 상아를 확보해 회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커츠를 칭송하는 사람들 중에는 현지 본부장이 있죠. 그리고 커츠의 약혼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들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은 찰리 말로란 사람이 들려주는 회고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석양이 지는 템즈강에 정박한 넬리호라는 배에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젊은 시절에 그는 여행과 항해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아프리카에 대한 동경으로 콩고에서 상하무역을 하고 있는 벨기에의 무역회사에 취업합니다. 브뤼셀에 본사를 두고 있는 그 무역회사에 강을 오르내리는 증기선의 선장이 된 말로는 본사에 방문해 건강검진을 받죠. 그리고 나서 말로는 프랑스 배를 타고 아프리카로 떠나는데 해안선을 지나며 이국적인 풍경과 분위기에 매료됩니다. 그는 강 하류의 항구에 도착하고 거기서 흑인들이 격한 노동을 하는 모습을 목격하는 한편 교역소에 도착해 백인 회계사를 만나죠.
그 젊은 회계사는 아프리카라는 장소에 어울리지 않게 잘 차려입은 자로서 말로에게 내륙으로 들어가면 커츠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회계사는 그 커츠란 인물이 상당히 비범한 인물로서 내륙에서 상당한 양의 상아를 보내오고 있다고 소개하고 그가 아마도 곧 본사의 중요한 직위를 얻게 될 것이라고 예상하죠. 다음날 말로는 강을 따라 도보로 상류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아프리카 내륙의 오지를 지나며 두려움과 신비로움을 느낍니다. 그렇게 말로는 십오 일을 여행하고 마침내 내륙의 거대한 강가에 있는 중앙교역소에 도착하는데 그가 맡게 될 증기선이 난파되어 가라앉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말로는 가라앉은 증기선을 인양하여 수리를 하는 한편 중앙교역소를 총괄하는 본부장을 만나는데 본부장은 젊어서부터 아프리카 지역에서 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업무 능력보다는 단순히 아프리카에 잘 적응하여 건강을 유지한 덕에 본부장의 자리까지 오른 그는 말로에게 그다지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하죠. 본부장은 말로에게 상류교역소에 있는 회사의 아주 유능한 직원 커츠가 병이 들었다는 소문이 있다며 얼른 상류교역소를 구하러 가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증기선을 수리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려 몇 달 동안 중앙교역소에 발이 묶인 말로는 그곳에서 상하무역의 실상을 접하고 그 탐욕스러움을 개탄하죠. 그는 거기서 본부장의 심복이라 할 수 있는 벽돌공을 만나는데 그는 겉으로는 커츠를 칭찬하지만 속으로는 시기하는 자였습니다. 벽돌공은 말로에게 본사에 백이 있다고 착각하기까지 하고 말로에게 아첨하지만 그는 냉담하게 대할 뿐이었죠. 그러다 어느 날 내륙을 탐험하는 백인 탐험대가 교역소에 도착하는데 그들은 스스로를 엘도라도 탐험대라고 칭합니다. 알고 보니 그 탐험대의 리더는 본부장의 숙부였고 말로는 본부장과 그 숙부가 하는 이야기를 우연히 엿듣게 되죠. 그들은 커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가 현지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본부장이 그를 경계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탐험대는 얼마 후 떠나고 증기선도 수리가 완료되어 말로는 본부장과 함께 강의 상류를 향해 운항을 시작하죠. 그는 흑인 조타수를 조수로 두고 운항을 하며 아프리카 내륙의 정취를 느끼며 나아가는데 그 외에도 배에 타고 있는 식인 풍습이 있는 원주민 선원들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마침내 커츠가 있는 내륙 교역소에 거의 다다랐을 때 원주민들이 강가에 나타나 활을 쏘아대고 증기선 사람들은 총을 쏘며 맞대응을 하지만 그들은 쉽사리 물러나지 않죠. 원주민들의 공격으로 말로의 흑인 조타수는 결국 사망하고 말로는 증기선의 기적소리를 내어 원주민들을 놀라게 해 쫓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말로와 본부장은 아마도 커츠도 원주민의 공격으로 사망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말로는 그토록 사람들이 칭송하는 커츠를 만나지 못하게 될 것에 아쉬워하죠.
그들은 커츠의 교역소를 발견하고 그곳에서 쾌활한 성격의 러시아 국적 젊은이를 만나게 되는데 그는 커츠와 함께 일하고 있고 커츠의 열렬한 숭배자였습니다. 그에게서 들은 이야기로는 커츠가 이 지역의 원주민들을 완전히 장악했고 상아를 약탈하듯이 모아서 대량으로 교역소에 공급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죠. 커츠는 상아에 대해 병적으로 집착하고 있었고 탐욕을 부리며 그 지역에서 마치 왕처럼 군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말로는 마침내 그에게 완전히 종속된 원주민들의 들것을 타고 나타난 커츠를 만나는데 소문대로 그의 건강은 악화되어 있었고 그 음산한 눈빛에 놀랍니다. 알고 보니 원주민들이 증기선을 습격하게 한 배후도 커츠였는데 자신의 세계를 떠나 돌아가고 싶지 않아 벌인 짓이었죠. 말로는 한밤중에 도망치려는 커츠를 뒤쫓아가 그를 설득해내고 함께 배를 타고 내려가지만 그는 결국 끔찍하다, 끔찍하다 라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사망합니다. 말로는 커츠가 남긴 서류들을 가지고 벨기에로 귀환하고 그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해 본사에도 그 서류를 넘기지 않죠. 그 후에 말로는 커츠의 약혼녀라는 여자를 만나는데 그녀는 약혼자에 대한 자부심과 환상으로 가득 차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말로에게 커츠의 유언을 알려달라고 하고 말로는 차마 사실대로 대답하지 못하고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죽어갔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이제 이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인간의 내재된 본성은 특정한 외부의 환경을 만나 발현된다는 겁니다. 이 작품의 제목인 어둠의 심연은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아프리카 대륙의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이 작품의 배경인 콩고라는 나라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죠. 그런가 하면 커츠라는 인물의 어두운 내면, 즉 상아무역에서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원주민들을 장악하고 학대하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두 가지 다 가능한 해석이고 일리가 있는 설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주목하고 싶은 점은 커츠의 끔찍한 행동이 나타나는 메커니즘에 이 두 가지 요인이 모두 작용한다는 것이죠. 이 소설을 읽는 독자들은 말로 이외에 거의 유일하게 이름이 부여된 인물인 커츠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게 됩니다. 아마도 작가 조지프 콘래드가 일부러 그렇게 구성한 것 같은데 말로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커츠를 언급하며 그의 훌륭함을 칭찬하기 때문이죠. 그들이 이야기하는 커츠는 상당히 유능하고 인품도 나무랄 데 없는 인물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말로가 실제로 목격한 그는 원주민들을 장악하고 학대하여 상하 무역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악덕 기업가일 뿐이었죠. 그런데 약혼녀조차도 그를 훌륭한 인물로 기억하는 걸로 봐서는 그가 본국에 있을 때는 괜찮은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콩고에서 그토록 잔인하고 악랄한 면모를 보여주게 되는 원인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커츠라는 인물 내면에 있는 악랄한 본성이 콩고라는 단절된 공간을 만나 발현된 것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의 내재된 본성이 본국에서는 억눌려 있다가 그를 지켜보는 사람이 없고 상하 교역량으로 평가받는 콩고에서 싹을 틔워 나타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그의 본 모습을 알지 못한 것으로 생각됐는데 말로는 이 부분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진짜 모습, 그것은 자신에게만 보여주는 것이지 남들과는 무관한 것일 뿐더러 그들이 알려고 해도 결코 알 수 없는 것일세. 즉 커츠의 어두운 심연이 그에게 일반적인 여건이라고 보기 어려운 콩고라는 어두운 심연을 만나 발현되고 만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 생각에는 야생이 그에게 자신에 대해 알지 못하고 있는 사실들을 절대 고독을 알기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사실들을 속삭여 주었고 그 속삭임은 거부할 수 없이 매력적이었던 것일세. 결론적으로 사람의 내재된 본성은 특정한 환경이 조성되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이 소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 뒤집어 생각하면 내재된 본성을 통제하기 어려우니 잘못된 행동을 할 수 있는 특정한 여건에 놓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이 작품은 인생을 대하는 인간의 근원적인 불안과 두려움을 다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커츠의 존재감과 임팩트가 워낙에 압도적이어서 그렇지 이 소설의 주된 줄기 중 하나는 말로의 과거 경험에 대한 이야기죠. 이 소설은 해가 지는 템즈강 하류의 한 배 위에서 동료들에게 자신이 아프리카에서 겪은 이야기를 풀어놓는 형식으로서 그의 인생관을 잘 드러냅니다. 그리고 말로가 그리고 있는 인생은 그 자신 한 사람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 해당되는 것이라는 점에서 보편성을 갖죠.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중 그 누구도 자신의 인생에 대해 그 목적과 방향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을 것인데 이를 너무나 잘 표현하는 겁니다. 때때로 우리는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인생에 끌려다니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죠. 작가는 우리가 느끼는 이런 점에 대해 말로의 입을 통해 소설의 초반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쩌다 보니 내가 선택하게 된 인생이 요구하는 대로 정확히 그 대가가 무엇일지 생각도 못 해본 채 나는 저항해야 했고 때로는 공격도 했어야만 했다네. 자신을 끌고 다니는 인생에 저항하면서 또는 공격적으로 대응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대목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환경과 여건에 의해 지배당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두려움을 가지며 살기도 하죠. 말로는 아프리카에서의 이야기를 한참 신나게 풀어놓던 중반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를 둘러싼 여건에 대한 두려움을 잘 나타냅니다. 이곳으로 흘러들어온 우리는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우리가 이 말없는 것을 지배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이 우리를 지배할 것인가? 어쩌면 우리의 삶은 우리를 둘러싼 것들에 지배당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들을 지배할 것인가의 기로에 선 것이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죠. 마치 셰익스피어의 햄릿이 거대한 인생의 시험 앞에서 고뇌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처럼 이 소설은 인생이라는 것을 살아내야만 하는 인간의 근원적인 불안과 두려움을 너무나도 잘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커츠의 약혼녀에게 한 말로의 거짓말이 상징하는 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커츠의 약혼녀는 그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말로에게 남긴 말을 궁금해했는데 그녀는 그가 아마도 자신에 대한 말을 남겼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의 유언을 가지고 살아갈 힘을 얻으려고 했는지 모르겠으나 정작 커츠가 말로에게 남긴 마지막 말은 끔찍하다, 끔찍해 가 전부였죠. 그러나 말로는 커츠의 약혼녀에게 사실대로 이야기하지 못하고 그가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죽어갔다는 거짓말로 그녀를 위로합니다. 물론 커츠의 약혼녀는 말로의 선의의 거짓말을 믿으며 마음의 위안을 삼고 살아갔을지 모르나 저는 그의 거짓말이 상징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제국주의자들이 자신들이 식민지에서 행한 각종 악행들을 조국에서 이런저런 거짓말과 포장으로 정당화하는 것처럼 느껴졌죠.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까지 세계 각지에서 제국주의자들의 침탈로 많은 나라들과 민족들이 고통을 받았고 이는 소설 속에서 상하무역으로 착취되는 콩고의 모습으로 대변되죠. 말로는 상하무역이 이루어지는 콩고의 현장에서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둔하면서도 탐욕스러운 기운이 시체 썩는 냄새처럼 그곳에 흐르고 있었네. 아마도 전세계 대부분의 식민지에서 아둔하고 탐욕스러운 기운이 느껴졌을 것이고 그런 식민지 수탈의 진정한 모습은 커츠가 죽으며 남긴 유언처럼 끔찍하고도 끔찍한 것이었음에 틀림없죠. 그런데 말로가 커츠의 유언을 낭만적인 것으로 포장하여 그의 약혼녀를 속임으로써 그녀는 진실에서 격리되고 맙니다. 아마도 커츠의 약혼녀는 끝내 커츠의 정체를 알지 못하고 평생 그가 훌륭한 사람이란 착각 속에 살아갔을 것 같은데요. 어쩌면 제국주의자들은 말로가 그랬던 것처럼 자신들의 고국에서 식민지에서의 행동을 아름답고 정당한 것으로 포장했던 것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국이 식민지에서 얼마나 끔찍한 행동을 했는지 알지 못한 채 낭만적이고 순수한 생각만으로 이를 정당화해온 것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말로의 거짓말이 은폐한 커츠의 수많은 악행과 피해자들의 고통을 생각해 볼 때 그의 거짓말을 선의로만 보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어둠의 심연 주줍이었습니다. 인간의 내면에 있는 어둠의 끝을 보여주는 소설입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